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나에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들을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침례를 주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들을 지키도록 그들을 가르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아멘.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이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나의 증인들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복음을 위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성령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 만군의 하나님, 당신의 왕국과 의를 가져오는 왕국 복음이 하나님의 의가 온 땅에 전파되게 하소서. 인간 정부와 세상을 사랑함과 유명한 사람들을 쫓음과 밖에 문자적인 많은 사상들과 관념들과 실행들을 따름이 당신 자신을 부인하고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당신이 그들 안에서 왕과 주님이 되게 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 안에는 빛도 소망도 생명도 구원도 하나님의 왕국도 하나님의 의도 없음을 폭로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 안에서 당신의 말씀과 성령과 왕국과 의를 증언하는 당신에게 속한 당신을 따르는 순수하고 거룩하고 충성된 많은 증인들을 오늘도 온 땅에서 모든 나라들 가운데서 일으켜 주십시오. 나를 쫓으라는 당신 자신의 말씀을, 당신 자신의 음성을 듣고 당신 자신을 따르고 쫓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 복음의 증인들, 제자들, 추수할 일꾼들을 오늘도 일으켜 주십시오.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길 잃은 당신의 어린 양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오늘도 아버지의 긍휼하심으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 안으로 성령 하나님의 기름 바르심과 증언하심과 말씀하심 안으로 온 땅 모든 민족들, 모든 사람들을 이 생명의 빛이신 당신에게 나오게 해 주십시오. 당신의 제자들로 삼아 주십시오. 아버지, 당신 자신의 말씀을 당신의 사랑하는 거룩한 종, 충성된 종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하심 안에서 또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전파하는 증인들을 오늘도 일으켜 주십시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당신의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 당신의 이름 안에서, 당신의 말씀 안에서 명령할 때, 복음을 전파할 때에 사탄 마귀와 그의 악한 영들과 더러운 귀신들의 권세가 깨트려지게 하소서. 그들이 쌓은 성들이 무너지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굴복되게 해 주십시오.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과 귀신들에게 사로잡혀 있는 많은 세상 사람들과 또 많은 이러한 종교적인 그늘들 가운데, 어둠 가운데 많은 사상들, 많은 가르침의 이러한 교리들과 실행들의 포로로 잡혀있는 이들, 많은 관념들에 사로잡혀있는 이들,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이들을 주님 자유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생각하고 사랑하고 뜻을 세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병든 자들을 향하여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치료되게 해 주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이 놀라게 해 주십시오. 또 종교적인 세상이 놀라게 해 주십시오. 종교화되고 조직화된 사람들, 또 세상의 임금인 사탄 마귀를 따라가므로 불순종의 자녀들이 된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을 왕으로 삼고 밖에 많은 문자적인 교리들의 사상들과 관념들과 실행들의 노예가 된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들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저들의 생각과 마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경건의 능력이 성경 말씀과 성령의 말씀하심 안에서 오늘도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병든 자들을 치료함 안에서, 귀신들을 쫓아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과 말씀 안에서 또 성령의 말씀하심과 능력 안에서 온갖 놀랍고 귀한 일들이 이 시대에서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당신의 이름을 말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선포할 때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과 생명과 경건의 능력 안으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모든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하늘 보좌 위에 앉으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과 그 오른편에 앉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만군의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그 앞에 서 있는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성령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실 때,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이 아들의 말씀들을 당신께서 이렇게 확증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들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